다사다난했던 2011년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시흥시는 시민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민생활 중심의 행정으로 다방면에서 눈부신 성과를 거뒀습니다.
특히 소통과 협치를 주요 시정 목표로 시민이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공감 행정을 만들기 위해 시민생활 안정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총력을 기울였는데요. 생명도시 시흥의 기반을 다지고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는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럼 지난 한 해 시흥시에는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 2011년 시흥시 주요 뉴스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올해 가장 주목할 만한 성과로는 시흥의 교통과 주거, 도시를 아우르는 대규모 사업들이 본격적으로 추진되기 시작한 것을 꼽을 수 있는데요. 시흥의 도시 경쟁력을 키워줄 굵직굵직한 사업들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시흥시의 역점 시책 중 하나인 군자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지난 10월 경기도로부터 사업 실시 계획 인가를 받아 신도시 개발을 위한 모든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었습니다. 11월에는 군자지구 현장에서 1,500여 명의 시민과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사업 설명회를 개최하는 등 2012년 착공을 위한 준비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2014년까지 기반시설이 조성될 군자신도시에 서울대 국제캠퍼스와 병원, 의료연구시설이 들어서게 되면 교육 환경 개선을 통한 인력 양성 기여, 첨단 의료 서비스 제공, 나아가 지역사회와의 연계로 평균 가계소득이 늘어 자족도시로서의 기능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인천공항과 인천항, 서울 도심에서 30분 거리라는 지리적 이점이 더해져 명실상부한 글로벌 명품 교육도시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지난 4월에는 시흥 시민들의 오랜 염원이었던 소사 원시간 복선전철 사업이 착수됐습니다. 이 사업은 2016년까지 부천시 소사동에서 안산시 원시동을 잇는 23.1km의 복선전철을 건설하는 사업으로 시흥에는 대화역 등 5개 역사가 들어서게 됩니다. 또한 미래 시흥의 청사진을 그리는 2020년 시흥 도시기본계획이 지난 7월 경기도로부터 승인받은 것도 주목할 만한 소식입니다. 시흥시는 2020년 계획 인구를 70만 명으로 설정하고 생활권 및 인구 배분, 도시 및 주거 환경 등 다방면에서 세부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특히 국책사업인 장현, 목감, 은계 등 3개소의 보금자리 사업과 시화 MTV 조성 사업은 2015년까지 완공을 목표로 추진합니다. 이와 동시에 주택 보급률을 높이고 교육시설과 사회복지시설, 문화시설 등을 늘려 경기 서남부권의 중견 거점 도시로서 거듭난다는 계획입니다.
이처럼 시흥의 새로운 변화를 가져다줄 대규모 사업들이 성공적으로 추진된 한편 낙후된 구도심의 체계적 정비를 위한 뉴타운 사업들은 난항을 겪었는데요. 대하신천 뉴타운 지구가 지정 해제되면서 사업이 사실상 취소됐고 은행 뉴타운 사업도 주민 의견 조사를 통해 앞으로의 사업 방향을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10월 경기도 도시재정비위원회 심의를 거쳐 대하신천 뉴타운에 대한 지구 지정이 해제됐습니다. 시흥시는 이에 앞서 뉴타운 내 토지 등 소유자 7,121명 가운데 25.4%인 1,812명의 뉴타운 사업 반대 서명부를 경기도에 제출했습니다. 시는 낙후된 기존 구시가지의 주거 환경 개선과 기반시설의 확충을 통한 도시기능 회복을 위해 대하동 신천동 일원의 구시가지 110만 7천 평방미터를 2009년 재정비 촉진지구로 지정하고 사업을 추진해왔지만 찬반 논란이 거세지자 주민 의견을 수렴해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시는 은행 뉴타운 사업도 전적으로 주민의 뜻에 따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11월과 12월 중 한 달에 걸쳐 주민 의견 조사를 실시해 반대 의견이 토지 등 소유자의 25% 이상일 경우 계획을 취소할 예정입니다.
한편 지난 한 해 시흥시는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킬 다양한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그중 하나로 시흥시 산업발전의 중추적인 역할을 해온 시화 국가산업단지의 명칭을 시흥 스마트허브로 변경하고 구조고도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시흥시에서는 지역 정서 및 정통성에 맞지 않은 시화라는 명칭을 시흥으로 회복하고 공단 또는 산단이라는 말의 부정적인 이미지를 극복하기 위해 새로운 브랜드 명칭을 고심해왔습니다. 이에 지식정보화 시대에 걸맞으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국문 및 영문 명칭을 모색한 끝에 시화 국가산업단지의 명칭을 시흥 스마트허브로 변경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지난 9월 24일에는 스마트허브의 날 기념행사를 열고 시민과 근로자 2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정식으로 스마트허브 브랜드 선포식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시흥시는 시민, 경제단체 등과 유기적인 연계를 통해 시흥 스마트허브 구조고도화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하는 한편 시화 복합비즈니스 센터 건립, 기업 현장 기동반 운영, 중소기업 육성자금 지원 등 기업 지원을 강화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시흥시에서는 어려운 국내외 여건 속에서도 시흥의 미래를 키워줄 대규모 사업들을 차근차근 진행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업 추진 과정에서 시행착오를 거치기도 했지만 시에서는 이러한 실패와 성공의 경험들을 미래의 더 큰 시정 성과를 위한 디딤돌로 삼아 시의 발전과 시민의 행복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네, 이 밖에도 시흥시는 지난 한 해 교육 여건 개선과 지역 공동체 활성화 분야에서도 놀라운 성과를 거뒀는데요. 어떤 변화와 성과들이 있었는지 정리해봤습니다.
올 한 해 시흥은 혁신교육도시를 향한 힘찬 시동을 건 한 해였습니다. 시흥시는 2011년 한 해 질 높은 교육을 실현하고 다양한 평생학습의 기회 제공 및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데 행정력을 집중해 왔는데요. 그 결과 현재 명품교육도시 시흥의 명성에 걸맞는 교육환경 조성에 가시적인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지난 2월 23일 김윤식 시흥시장과 김상곤 경기도 교육감은 도내에서 다섯 번째로 시흥시 혁신교육지구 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연성지구와 대하신천지구, 능곡지구, 정왕지구 내 일부 지역이 시흥혁신교육지구로 지정됐으며 2011년 시흥혁신교육지구에 총 60억 원을 도교육청과 시흥시가 공동 투자했습니다. 그 밖에 올해 36개 초등학교 3학년에서 6학년까지 실시하던 무상급식을 2012년도에는 초등학교 전학년과 만 5세 유치원생, 그리고 중학교 3학년생에게 무상급식을 확대 지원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지역인재 유출 최소화를 위해 명문고 육성 사업을 2007년부터 추진하고 내고장 학교 보내기와 권역별 명문고 기숙사 건립 등을 지원했습니다. 그 결과 2008년 관내 우수중학교 3학년 졸업생의 고등학교 진학률이 24%에서 78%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시흥시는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청소년 해외 답사 프로그램인 시흥 꿈나무 세계 속으로를 추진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글로벌 교육도시를 브랜드화하겠다는 시의 의지를 보여준 것입니다. 시는 올해 초 참가 신청자를 모집하고 서류 심사를 통과한 이들을 대상으로 사전교육을 시행했으며 2차 평가를 실시해 최종 선발된 40명이 싱가포르와 중국을 방문하는 체험의 기회를 가졌습니다.
시흥시는 지난 한 해 명품교육 환경 조성뿐 아니라 지역 공동체 활성화에 주력해왔는데요. 그 일환으로 지난 3월 8일 시민이 운영하는 문화쉼터인 신천도서관을 개관해 시민 중심의 지역 공동체 사회 조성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3월 8일 시흥시 신천동의 7번째 공공도서관인 신천도서관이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1월 18일부터 운영을 시작한 신천도서관은 신천동 주민센터를 리모델링해 개관했습니다. 지하 1층, 지상 2층에 연면적 662제곱미터 규모로 약 2만 2천여 권의 책이 구비되어 있으며 어린이 자료실과 종합자료실, 유아자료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재 도서관은 주부와 학생 등 주민들로 구성된 시민 자원활동 동아리인 도서관 희망씨가 운영을 맡고 있습니다. 도서관 조성과 도서 구입 등 도서관 운영비는 시에서 부담하고 정보 서비스 등 도서관 운영은 도서관 희망씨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는 신천도서관 희망씨가 신천도서관 운영을 하고 있듯이 내년 초에 개관할 예정인 매화도서관도 시와 시민들이 역할을 분담해 운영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6월부터 매화도서관 운영을 위한 매화도서관 희망씨를 모집하고 자원활동가 양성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도서관 운영을 위한 소양 및 실무교육 등 시와의 협력을 통해 도서관을 성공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시는 신천도서관을 시작으로 지난 9월 정왕사동 함영공원 내 함영공원 작은 도서관과 오이도 작은 도서관, 늠내골 실버 작은 도서관 3개소를 개관했습니다. 앞으로도 시는 시민 중심의 지역 공동체 사회 조성은 물론 지역 주민에게 지식과 문화의 접근성을 높여나갈 방침입니다.
시흥시가 각종 기관평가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되는 등 시정 각 분야에서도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시민과 소통을 통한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복지 실현뿐 아니라 소외된 이웃까지 감싸는 실효성 높은 정책을 펼쳤다는 평가입니다. 지난 11월 시흥시가 전국 지자체를 대상으로 실시한 지역복지사업 평가 결과 전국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되며 다시 한번 명품 시정의 진가를 발휘했습니다. 이번 평가는 보건복지부가 전국 기초자치단체를 대상으로 기초자치단체에서 수행하는 사회복지사업 등에 대한 2011년 추진 실적을 평가해 우수지자체에 특별지원금을 지급하고 복지서비스 질적 수준 제고와 지역 간 복지 수준 격차를 완화하기 위해 실시됐습니다. 시는 2011년 지역사회복지사업에서 지역사회 서비스 투자 사업과 기부식품 증가율 등 복지 기반 조성과 기초생활보장 등 전 분야에 걸쳐 높은 점수를 받아 전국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된 것입니다. 또한 제2기 지역사회복지계획을 수립함에 있어 사업 목표의 적절성과 실행력, 우수 사례 등의 분석 결과에 따라 높이 평가돼 전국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에 앞서 경기도 여성취업지원기관 우수 프로그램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과 장려상을 수상했으며 시흥시 자원봉사센터는 도와 행정안전부에서 실시한 자원봉사센터 운영평가에서 도내 최우수와 전국 우수기관으로 각각 선정됐습니다.
2011년 시흥시정은 누구나 찾아와 살고 싶은 명품 도시의 기반을 다지는 데 초점이 맞춰졌죠?
네, 기업하기 좋은 도시 여건과 장학사업 및 교육지원 사업 확대 등 각 분야의 역점 사업들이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며 명품 도시로 발전 가능성을 한층 밝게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2012년도에는 수도권 중견도시로서의 정말 살맛이 나는 도시로 성장해가는 시흥시를 기대해보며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